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구티비입니다. 오늘은 코인 시장이 꾸준히 지속적인 하락세지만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이 갑자기 펌핑이 되기 시작했는데요. 그 중에 베이직어텐션 토큰에 대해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 베이직어텐션 토큰은 유명한 자바스크립트를 개발한 개발자가 만든 코인으로 알려져 있고, 베이직어텐션 토큰은 굉장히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탈중앙화 브라우저 브레이브 브라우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존 에이치티티피 앱은 중앙화로 인해 다양한 문제에 노출이 되는데, 이를 해결해주는 웹 삼 점 영이 대두되고 있으며, 자바스크립트를 개발한 사람이 만든 브라우저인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베이직어텐션 토큰이 가장 중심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디파이, 엔에프티 호재로 생태계를 꾸려가고 있는데 생태계 코인으로서 부상을 준비하고 있는 토큰입니다. 또한 베이직 어텐션은 블록체인 기반의 디지털 광고 플랫폼을 위해 설계된 분산형 암호화폐입니다. 자바스크립트의 언어와 파이어폭스를 만들었던 미국의 브랜든 아이크가 설립한 브레이브 소프트웨어사가 개발한 프로젝트로 이더리움 플랫폼 이알씨 이십 기반의 토큰입니다. 베이직어텐션 토큰의 심볼은 비에이티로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아이씨오를 진행하여 불과 삼십 초 만에 삼백팔십억 원을 모금을 했는데요. 비에이티와 비슷한 블록체인 광고 기반 플랫폼은 에드엑스, 애드토큰, 위블락 등이 있습니다. 디지털 광고 시장은 발전하고 있는 거대한 시장 중 하나로 디지털 광고는 주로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달될 것이라고 합니다. 베이직어텐션 토큰의 시세는 전일 상승 후 약간의 조정을 받아 사백칠십 원대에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몇 차례 이십 일 이평선을 터치하고 하락하는 모습이었으나 현재 안정적으로 이십 일선을 뚫어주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주봉상의 모습은 최근의 하락이 굉장히 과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십일 년도 말에 큰 거래량 이후 연이은 하락이 이어졌는데, 이때 매수하신 분들 중 아직까지도 물려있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M자형 차트의 모습은 두 차례 비슷한 가격선에서 저항을 받아 거래량이 줄어들며 내려오기 때문에 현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일 차 목표가는 칠백오십 원 부근으로 추천드립니다. 베이직어텐션 토큰은 세계 최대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의 보유 종목에 포함되어 있고, 웹 삼 점 영이란 컴퓨터가 semantic web 기술을 이용하여 정보를 이해하고 개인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주는 지능형 웹 기술을 말하는데, 웹 삼 점 영은 중앙 통제 없이 데이터를 암호화하여 거래가 가능하며 탈중앙화되어 해킹이나 유출 위험이 적어 누구나 주소 생성하여 네트워크화하고 정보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 지갑과 디파이 서비스, 엔에프티를 지원하고 전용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등으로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 웹 삼 점 영으로 미래 가치는 매우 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